안녕하세요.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숙입니다. 자, 오늘은 열무 3단. 굉장히 커요. 열무가 한방 열무라고 써 있는데 거름을 좀 한약재 같은 걸 조금 하셨나봐요. 그래서 한방 열무라고 하는데 열무김치 기가 막히게 맛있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무를 다듬는 게 중요할 수 있어요. 중요할 수 있어요. 안 해보신 분들은 잘 보시고, 자, 열무는 그야말로 요 뿌리를 살리는 게 좋아요. 살리는 게, 뿌리를 버리지 마시고, 자, 어떻게 살리는가. 그리고 저는 오늘 열무를 조금 품위 있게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어떻게 담는 게 품이 있는지, 품위가 있으면 좋겠죠. 열무를 이렇게 포기로 담을 거예요. 포기로. 자, 여기 끝은 좀 따시고, 자, 여기가 좀 지저분하면 좀 따내는데, 요거는 지저분하니 깨끗하네요. 그래서 잔뿌리만 좀 이렇게 긁어서 손질할게요. 이런 식으로. 자, 깨끗하게. 자, 하나 완성. 언제 다 하냐고요? 금방 합니다. 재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재밌어요. 아주 재밌어요. 네. 네. 자, 열무김치를 담을 때에 주의할 점. 너무 많이 치대서 담지 않는다. 그야말로 열무는 연하기 때문에 이게 치대 있게 되면 풋내가 좀 나면 좀 덜 맛있죠? 자, 이렇게 저는 그래서 거의 손을 안 대고 하도록 할게요. 자, 너무 억센 것도 그리 맛있는 게 아니고요. 너무 연해도 그리 좋진 않더라고요. 좀 풋내가 나더라고요. 그야말로. 이렇게 해서 전부 금방 해놓겠습니다. 자, 음악을 좀 틀어요.
무. 저는 김치 담글 때 무를 좀 갈아서 넣으면 훨씬 김치 국물을 우리가 많이 먹는 상황, 열무김치나 지금 조금 물을 넣을 거예요. 열무김치도 국물을 요하는 그런 김치. 자, 무를 한 4분의 1 정도. 제가 이제 뿌리 부분, 좀 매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 넣고요. 좀 이 양파의 단맛도 김치 양념에 잘 어울리죠. 양파 작은 거 하나 하고 하나만 넣을게요. 큰 거 하나 정도 되겠네요. 여기 작은 거 두 개니까요. 넣고, 이거는 이제 배 좀 분열이, 이거는 백깍두기 담글 때 좀 남았던 것 같아요. 남았던 거 좀 넣고요. 자, 요거는 이제 저번에 백깍두기 담글 때 보신 분 아시겠지만 그 짜투리 제가 이게 스쿱으로 동그랗게 예쁘게 하느라고 좀 하나를 그렇게 떴잖아요. 그리고 남은 걸 갈아놨어요. 자, 배가 지금 큰 걸만 반 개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갈아서 이제 얼려놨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빨간 고추 좀 짜투리 같은 거 좀 넣고요. 빨간 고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만 넣을게요. 이것도 잘 갈리라고 좀 뚝뚝 썰어서 여기다가 새우젓 자, 우리가 지금 3단이거든요. 아까 보셨죠? 여러분 석단. 자, 새우젓이 컵으로 해야 되겠네요. 컵 200ml 컵. 여기에 국물이 많이 들어가야 되니까요. 저는 한 컵을 일단 넣겠습니다. 한 컵. 새우젓 계량도 여러분 이렇게 깎아서 수평으로 뜨는 거예요. 한 칸, 매실액도 100ml만 넣겠습니다. 양념을 할게요. 김치 양념, 열무김치 석단 담그는데 필요한 양념. 자, 쪽파를 제가 한 단을 다듬었는데 뭐 이렇게 많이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자, 열무김치에는 쪽파를 많이 넣지 않고, 자, 깨끗하게 다듬어서 씻었어요. 적당한 크기. 자, 크기가 얼마큼 될까요? 자, 물김치로 담을 거니까요. 집어먹기 좋은 크기. 이것도 집어 먹을 거예요. 한 4cm입니다. 자, 이렇게 큰 부분은 조금 이렇게 반 정도 썰어주시면 조금 더 이제 얘도 익어야 되니까 익기가 좀 쉽다. 그런 말씀 드렸죠, 전에. 자, 그리고 열무김치는 이제 색깔이 온통 초록색, 빨간색 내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또 고춧가루 이렇게 많이 넣는 김치가 아니기 때문에 좀 색감, 물론 아까 우리가 이렇게 갈았어요. 갈은 게 있지만, 이 붉은 고추를 좀 이렇게 어슷어슷 썰어가지고 좀 넣을 거예요. 씨도 같이 얇게, 되도록 얇게 4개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커서 4개 씨까지 다 넣고. 자, 그리고 우리 아까 갈아놨던 거, 네. 자, 여기에 생수를 좀 갖다가 가득해서 부을 거예요, 일단. 그리고 양파 한 개만, 아까 들어갔지만 한 개만 조금 가늘게 채 썰어서 넣을게요. 여기를 조금 이렇게.
자, 마늘 갈아놓은 게 있는데 색깔이 좀 변했지만 제가 갈은 거예요. 마늘을 한 컵 정도 넣을게요. 한 컵. 그다음 찹쌀풀 만들어놨던 거 한 2컵 정도 되겠어요? 얼렸던 거죠. 그다음 다 들어갔어요. 이제 고춧가루를 들어가는 건데, 고춧가루는 국물 위주로 낼 거라 오늘은 좀 고운 고춧가루를 좀 섞어볼까 해요. 고운 고춧가루를 반 컵 정도 넣고, 한 컵 정도, 일반 고춧가루 한 컵 정도, 조금 안 되는데 가득. 자, 요 열무김치로 저는 국수도 말아먹고, 냉면도 물냉면 만들 때 좀 반 섞기도 하고 잘 발효시켜서 그렇게 먹을 거기 때문에 물을 많이 잡고 있어요 지금. 자, 저어서 섞어줘야 되겠죠? 지금 한 두세 번, 두 번 정도 다른 통에서 이렇게 아까 옮기듯이 이렇게 했거든요. 어느 정도 절여졌죠? 한 10분만 더 절이고 씻겠습니다.
자, 이제 다 씻어서 열무를 물을 꼭 짰잖아요. 제가 짜가지고 왔어요. 자, 지금 이제 아까 우리가 해놓은 양념 고춧가루가 예쁘게 불었어요. 다 아까 냉동해놨던 그 찹쌀풀도 다 흩어졌어요. 이제 다 됐는데 제가 잠깐 간을 아까 봐봤더니 조금 이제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김치는 조금 이런 양념은 조금 짠 듯하다, 조금 짜다, 이 정도의 간을 맞춰야 된다 그랬죠? 네, 근데 지금 약간 지금 딱 맞아요. 그럼 싱거워지겠죠. 그럼 너무 빨리 익어가지고 우리 그 열무냉면 못 해 먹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게 지금 뭐냐면 멸치액젓, 아까 우리 새우젓 만들었잖아요. 멸치액젓을 반 컵 100ml. 자, 간을 보충했습니다. 섞어주고요. 이제는 자, 됐어요. 자, 한번 다시 간을 제가 봐보도록 할게요. 짭조름, 짭조름, 짭조름. 자, 이런 김치 담글 때 단맛이 느껴지게 담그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었죠. 이제 열무김치를 이게 우리가 좀 이거 오늘은 품격 있는 열무김치잖아요. 그래서 포기로 담그는데, 자, 너무 휘저으면 안 돼서 이렇게 담그기만 하면 되죠. 이게 정근다고 그러죠? 잠갔다가 통에다 그냥 뭐, 자, 이렇게 이렇게 이쪽을 누르면 이쪽에서 튀어나와요. 올라오고 올라오고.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일단 이걸 담고서 또 저기 반 있는 걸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어떻게 먹냐고 물어보시는 분 계실까요? 그냥 뭐 한 번 먹을 거 꺼내서, 요즘 가위 많잖아요. 가위로 뚝뚝 썰어가지고, 아니면 그냥 뭐 위에만 잘라가지고 기다란 거 좋아하시는 분은 그렇게 드셔도 되고요. 네, 작년에 한번 이렇게 담았었는데 또 더 깔끔하고 좀 괜찮더라고요. 그냥 손님상에 내놓을 때도 그냥 길게 한 두 줄 위에만 딱 잘라가지고 넣어도 더 훨씬 품이 있는 것 같은 느낌? 뭐 제 생각입니다만. 자, 산소는 충분히 빼야 돼요. 국물이 아주 많은 게 아니고 자작한 그런 김치죠. 자작 조금 이따 붓게 또 해야 되니까. 똑같아요. 이렇게 누르면 위로 올라오고. 자, 왼손은 제가 카메라를 껐다 켰다 하느라고 장갑을 안 꼈거든요. 용서하십시오. 항상 깨끗하게 씻으니까요. 제가 먹을 거니까 항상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죠? 김치는 충분히 익히면 잡균이 없어진다는 거. 충분히 익었을 때. 자, 너무 짜거나 너무 싱거우면 발효가 잘 안 되죠. 너무 짜면 발효 상태가 지나버리고 그냥 묵은지로 돼버린다 그랬죠. 일단 간을 한번 제가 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 어떤 애를 보냐면 중간에 있는 애. 자, 너다. 일단 하나도 안 짜고요. 아주 뭐랄까 지금 먹어도 훌륭해요. 풋내도 안 나고 아주 좋아요. 열무가 딱 적당하게 자라나라서 너무 좋아요. 너무 너무 맛있어요. 근데 지금 맛있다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지금은 그냥 간이 맞는 정도? 뭐 쌉쌀하기까지 하죠. 얘가 원래 조금 센 거일 때는 쌉쌀하니까. 익으면 아주 내일 정도 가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자, 저는 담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끄고.